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장흥군 회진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신축 시골 주택이고요. 지금 드론 지나갔는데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바로 앞에는 이렇게 작은 항이 있고요. 회진이니까 주변에는 완도, 마량 이런 곳이 가까운 아주 바닷가 좋은 위치입니다. 이렇게 바닷가 간척지에 있는 마을이에요. 여기 마을 뒤쪽에 있는 곳이고요. 앞에 있는 곳은 지금 소 키우지 않습니다. 면적은 613제곱, 구면적 185평이고요. 대지계획관리지역, 건평은 98제곱이고요. 22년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지금 보면은 일반 주택보다는 좀 조금 다른 거는 정원이 이렇게 가꿔진 건 없어요. 지금 생업을 하시다 보니까 바쁘니까 주변은 가꾸지 못했고 집 내부는 너무 깨끗하고 <laughs> 좋은데 마당이나 텃밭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냥 항토 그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집 뒤편에는 이제 산책로도 있고 그리고 방파제 가는 길도 있고 상당히 좀 뭐랄까 산책하기도 좋고 그리고 좀 조용한 그런 마을입니다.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전실이고요. 거의 지금 아파트 전실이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불 켜지면은 신발장 아래쪽 또 불이 들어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전체 방은 3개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직접 조명등이 아니고 간접 조명등으로 거실을 밝혔어요. 되게 좀 분위기가 고급스럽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이 터진 구조죠. 주방도 보시면 상당히 좀 넓고요. 안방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전체 창은 2개씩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방도 넓고 아주 깨끗하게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생활 흔적이 있는데 그런 거는 도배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될 그 정도 상태입니다. 욕실도 보시면은 지금 최신 유행의 욕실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 깔끔하게 샤워부스까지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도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다 수납 공간 많고요. 그리고 싱크볼까지 보시면은 요즘 유행하는 제품들로 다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수납장까지. 집 뒤편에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여기는 상수도 설치되어 있고 기름 보일러 되어 있습니다. 정화조는 없고 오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뭐 김치 같은 거 담그시고, 그리고 뭐 창고 개념으로 또 보실 수도 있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방 두 칸 보면은 내부는 다 봤습니다. 집은 방향은 서쪽이에요. 서향이고 마을 방향이 서쪽이다 보니까 서쪽으로 방향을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방입니다. 네, 내부는 다 보셨고요. 나가서 옥상 가보니까 옥상이 너무 예뻐서 옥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옥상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장흥군 회진면이고요. 면적은 613제곱, 구면적 185평, 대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평은 98제곱입니다. 구면적으로는 29.6평, 거의 30평 된다 보시면 되고, 22년도, 지금 한 2년 된 주택이에요. 22년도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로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주택을 좀 이렇게 업을 하시다 보니까 너무 바쁘니까 마당을 못 가꾸셨는데 좀 예쁘게 가꾸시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다가 보이고요. 방파제가 보일 겁니다. 그쪽으로 산책도 많이 다니시고 정말 카페 분위기죠. 분위기가 너무 예쁘죠.
바닷가 신축 주택입니다. 전원주택 개념은 아니고 생활하시려고 지은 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마을 속에 들어와 있고 바닷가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주택 뒤편에도 작은 또 공간이 있어요. 거기는 텃밭으로 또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 뒤편에 올라가는 길 산책길도 상당히 예쁘다고 하십니다. 네, 여기 뒤에 땅 보셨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